여러분 안녕하세요. 제가 오늘 해볼 게임은 햄스터 탈출 게임이라는 플래시 게임입니다. 같이 보러 가시죠. 플레이. 이 게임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하자면은 여기 있는 햄스터가 여기 있는 해바라기 씨를 먹고 싶어서 이제 여기 있는 도구들을 이용해서 이 해바라기 씨한테 가야겠죠? 가서 이거를 먹게 되면은 게임 클리어, 그런 게임이에요. 되게 간단하죠? 일단 여기 있는 게 저희가 움직이는 햄스터인데 얘를 누르면은 아이템 창이 나오고 이렇게 잘못된 걸 누르면은 뭐라고 랄랄랄랄라 이렇게 합니다. 어, 일단 여기 나가야 되니까 클립 문 열어. 아, <laughs> 잘 만드네. 귀엽게 생겼어. 볼펜 줍고, 자 줍고, 여기 있는 포크 줍고, 어, 오, 열었어. 얘 눌러서 이렇게 아이템도 바꿀 수 있습니다. 이렇게 볼펜 분해시키고, 아, 이렇게 드-, 드래그해서 아이템 합칠 수도 있나봐요. 아직은 합쳐지는 게 없는 것 같죠? 자로. 오, 이거 줄 가져오자. 어, 이 줄로 이거, 어? 그냥 땡기는 거네? 종이, 책상, 줄로 이 고무줄. <laughs> 쫑알쫑알 되네. 말 맞네. 어, 어, 이것도 분해되네. 분해되는 거는 한번 클릭하면은 알아서 자동으로 분해됩니다. 합쳐, 합쳐. 어, 풍선 부는 걸로 합쳐졌어요. 아이템이 되게 많은가 보다. 이걸 물. 뭐야? 아, 여기 있던 종이 가져온 거야? <laughs> 아니, 테이프. 이거 하나씩 다 해봐야겠네. 일단 이 고무줄부터 다 해볼게요. 어, 이거다. 포크. 아까 구부린 포크, 여기서 구부렸었죠? 그 포크로 여기 있는 고무, 고무줄. 어, 뭐야? 고무줄하고 볼펜 뚜껑하고 합친 거죠? 이걸로 뭐 하는 거야? 이거? 이거? 테이프? 물? 아, 아. <laughs> 아, 귀여워. 아, 고무줄에 볼펜 뚜껑 해가지고 발사시켜서 여기 뚜껑 연 거예요. 이게 그냥 이렇게 올라가서 먹으면 되는 거 아니야? 그거 아닌가 보네. 어, 여기 보면은 안 눌리는 거는 이렇게 그냥 마우스 포인트로 이런 식으로 나오고, 눌리는 곳은 이렇게 클릭할 수 있게 손가락 표시 나옵니다. 제가 지금 안 한 거 같은 게 액자, 물은 얘가 뭐 아무 말도 안 해. 이거 쳇바퀴 하고 이 서랍, 이거 종이, 테이프. 음, 테이프는 뭐지?
아, 테이프는 종이. 왜 이렇게 묶거나? 안 풀리게? 그럼 이걸로 여기다가. 아니네. 이게 뭐 의미가 있나? <laughs> 기울여서 뭐 하는데? 이거 가져와? 아, 이거 자석이죠, 자석? 연결. 이걸로 뭐 하는 거 있을 것 같은데? 아, 아까 열어놓은 서랍에다가. <laughs> 귀엽네. 발상이 귀엽다. 게임 발상이. 이거랑 엮는 거겠죠? 이렇게? 그럼 이거를 음... 쳇바퀴 안 쓴 게 이거 세 개, 이거 세 개 안 썼죠? 쳇바퀴. 아, 이거 여기 밑에 뭐가 좋은데? 장갑. 장갑 합쳐졌네? 장갑, 장갑. 쳇바퀴 연결해서 그냥 그대로 올라가면 되잖아. 야! 에이, 바보야. 그러면은 못 가잖아, 일로. <laughs> 귀여워. 아! 아, 쳇바퀴 굴리면은 이게 움직이네. 이 장갑 위치가. 여기 아니면 여기밖에 없나봐요. 그럼 이제 안 쓴 게 이 볼펜. 이 볼펜은 뭔데? 이거? 아! <laughs> 풍선! 뭐야, 이렇게 기울여 놓으면 안 되는 거 아니야? 점프해서 이렇게 올라가는 거야? 이거 터트리는 거야? 터트려. 아. <laughs> 아니, 천재인가? 햄스터 맞아 너? 왜 이렇게 똑똑해? 풍선 불어서 책상 기울여 놓고 터트려서 반동으로 이거 넘어뜨려서 여기다 담은 거죠? 담을 때 이거 엿다 놨으면 어떻게 되냐? 일단 일로 오면은 가져오겠죠? <laughs> 귀여워. 이렇게 끝. <laughs> 되게 간단하네요, 게임이. 간단한데 귀엽고 진짜 힐링 게임 같습니다. 햄스터 맛있게 먹는 거 보니까 나도 배부르다. 좋네요. 자, 어쨌든 오늘 제가 해본 게임은 햄스터 탈출 게임이라는 플래시 게임이었고요. 오늘도 제 영상 재밌게 봐주신 모든 분들 정말 감사드리고, 저는 또 다음에 더 재미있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